안녕하세요. 병대입니다. 오늘은 진시황릉에 있는 진시황의혼 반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팅은 이철괴리 이증장부 이루방입니다. 진시황의혼 한 부대에는 진흙전차와 이사의사념이 같이 출연합니다. 진시황의혼은 명패 재료인 황제의 편지와 상제를 드랍하며, 진흙전차는 명패 재료인 고래기름초와 상급정수 및 상제를, 이사의 사념은 명패 재료인 시황제의 옥새와 중급정수를 드랍합니다. 그럼 1시간 반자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시간 반자사에서 각종 명패 재료와 상제 및 상급정수 1개를 드랍하였으며, 1시간 반자사 수익은 동황서버 6일 전 시세 기준으로 4800 수익을 측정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